이렇게 보면은 커비가 더 훨씬 커, 작아 보이는데.
오늘은 토요일인데요. 오늘 미세먼지가 너무, 미세먼지랑 초미세먼지가 나쁨이에요, 나쁨. 아무튼 그래서 마스크도 했는데 오늘은 속세 가는 날, 시내에 나가는 날, 속세. 버스 타고 시내에 나가서 맛있는 거 사고 또 먹고 포장해 오려고 해요. 예! 안녕하세요. 네, 잠시만요.
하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콩나물 냉이 들어가. 냉이 들어가.
그것 때문에 콩나물 냉이 떡볶이 찍으려고 왔어요.
음. 음.
<laughs>
콩나물 냉이 들어가고. 냉이가 이제 조금 있으면 없어져요.
콩나물, 음, 봄에만 먹을 수 있는.
그래도 콩나물만 넣어도 맛있어요.
냉이 냄새가 확 나는데? 향이 너무 좋은데?
음. 이거는
음.
냉이죠? 왕.
이게 냉이 누르니까 뭐.
이거 먹으니까 옆에 우리 덩달아서 시켜야 되네.
우리 나도야.
우리도 똑같이.
우리도 똑같이요.
야채튀김이 진짜 맛있어요.
언니 유튜브세요?
어, 그래요?
아니면
아산 시민 유튜버라는 거 하고 있기는 한데 뭐 대단한 건 아니고.
아.
아니.
여기다가 튀김을 뭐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열었어요. 사장님이 습기 차면 튀김 눅눅해진다고. 도고 레일바이크 근처 목련나무들은 아직 안 폈는데 이렇게. 그러게요, 목련꽃이. <laughs> 달래를 캐러 어디까지 가야 되냐면 어, 조금 더 가서 바로 여기! <laughs> 작년에도 여기서 달래를 캐갖고 이거 저도 이제 제법 달래를 알아볼 줄 압니다. 지금 요거랑 여기도 이렇게 있어요. 이제 이거를 여기 집어넣고 캔 것도 집어넣어서 가져가려고 했으나 양이 많지 않아서 그냥 손에 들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어요. 다음에 마트 가면 구경해. 파는 건 봤는데 크기가 어느 정도가 먹기 괜찮은 건지. 이거는 뿌리까지 잘 캔 달래. 이거는 중간에 끊어져 버린 달래. 이제 달래간장을 만들 건데요. 준비물을 나름 꺼내봤습니다. 참기름, 아산 겁니다. 그리고 간장, 그리고 설탕, 그리고 고춧가루도 준비했는데 이 고춧가루도 여기 보시면 아산시 선장면, 제가 열심히 찾아서 샀어요. 아산 거, 유기농인 거. 짜잔! 달래간장 완성! 너무 열심히 휘저어가지고 조금 튀었는데요. 그 사이 많이 불어버린 달래와 쪽파 후레이크, 도고 쪽파, 도고 달래를 넣은 짜파, 음, 음, 짜슐랭. 그리고 튀김! 오징어 튀김. 오징어 튀김도 다 직접 만드신대요. 오징어도 주문하셔가지고. 달래간장에 톡톡톡. 너무 많이 찍었나? 아, 달래를 생각보다 많이 안 넣어서 별로 맛이 안 날 거라 생각했는데 달래 향도 나고, 뭐 당연하지만 이런 달래를 씹으면 아주 그냥 봄 그 잡채입니다. 그리고 약간 진화 애매하다, 아쉽다 싶을 때 튀김. 그래서 이 김말이도 다 만드시는 거래요. 아.
여기 얼마예요?